아, 우리가 열심히 살아보려고 해도 제대로 안 된 것이 성전 건축을 안 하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시지 않고 우리에게 재앙을 내리셨구나. 이걸 깨닫고 이들이 이제 성전 건축을 시작했다 그 말이에요. 그런데 이들이 성전을 건축하기는 하지만 그 목적이 성전을 건축하면 더 이상 물질적으로 고난을 당하지 않고, 여기 우리가 함께 읽은 대로 정말 우리가 성전 건축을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사 그쳤던 하늘의 이슬을 주셔서 땅의 산물이 그치지 않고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복을 주실 것을 바라는 마음만 가지고 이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. 하나님을 사랑함이 없이 성전 예배의 영광과 그 성전 예배를 상징하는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그 놀라운 영광과 복락은 바라보지 않고 단지 자기들이 당하고 있는 현재의 고난과 물질적인 어려움에서 벗어나려는 목적을 가지고 성전 건축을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.